이번 전시의 주제는 이제 가시가 되는데요. 가시에 대해서 제가 작업하게 된 계기는 이제 2019년도 제주 곶자왈에서 3개월간 작업을 하면서 느낀 거예요. 숲을 이제 탐구하고 여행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이, 숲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안에 가시덩굴이 있고 가시덩굴 속에 그 연약한 식이종들이 모여 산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가시를 보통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은 잡초처럼 제거 대상으로 알고만 있고 사람을 해하는 거로만 알고 있는데, 그거는 인간의 관점에서 보는 부분이고요. 자연의 관점에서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벽으로 쓰고 있는 거거든요. 연약한 동물 같은 경우, 특히 식물 같은 경우는 어디 도망가지도 못하고 한 곳에 고스란히 서 있어야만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그 숲에 들어와서 아름다운 것이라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사람을 아프게 한다고 해서 그걸 제거하고, 그러다 보니까 당하기만 하고 어떻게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연은 자기 스스로 방어 체제로 가시 덤불을 둘러싸게 되고, 그것이 이제 방어막이 형성이 되게 되면은 그 속으로 연약한 동물, 식물들이 자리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의 전환, 생각의 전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시에 대해서 내가 작업을 하고 대중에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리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가시란 주제를 잡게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시박이라든지 환삼덩굴, 칡덩굴에 둘러싸인 가시덤불을 보면은 색이 단조롭고 약간 갈색 톤의 그 죽어있는 그런 가시덤불을 생각을 하는데, 그 밖에서 봤을 때는 가시덤불이 뭐 단순해 보이지만은 그 안의 세계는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 화려함을 드러내게 되면 인간에 의해서 뭐 채집당하고 이제 그 다음에 그것이 장소를 이동하게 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자연은 그런 화려함을 감추고 가시덤불 속에서 그 화려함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제 풍경화 속에서 어떻게 보면 가시덤불이라는 주제를 잡지만은 제가 화려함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겉에서 보기에는 그것이 단순하고 공격적일 수 있지만은 그 내면의 세계는 굉장히 아름답고 화려함이 드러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가시덤불로 보일 수 있지만은 그 안의 세계는 또 화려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인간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